여러분들 토람 온라인 또 켰습니다. 토람 온라인 또 켰고요. 자, 이제 화살표대로 이제 갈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그 어제처럼 이제 하시면 돼요. 이제 어제처럼 플레이 하시면 되고, 보시면 이제 화살표대로 가가지고 이제 플레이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서 이렇게 퀘스트 완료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플레이 방식으로 이렇게 넘어가는 거거든요, 여러분들. 이게 그래서 MMORPG라고 불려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제 일본에서도 유명하다고 그렇게 알려졌는데, 그 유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배경이 유럽이에요. 배경이 유럽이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플레이가 진행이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그 뭐지, 이제 유럽 풍경으로 해가지고 이제 토람 온라인이 생겨서 이제 토람 온라인을 제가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이탈리아예요. 이탈리아 배경이 이탈리아 배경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이제 화살표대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이제 화살표대로 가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제 퀘스트를 여기서 받는 거예요. 보시면은 퀄리티가 훨씬 이게 그렇잖아요? 메이플 스토리 엘리니아보다 좀 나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엘리니아보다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럼 뭐지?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새로운 사람인가? 이 사람 새로운 사람인가 봐요. 한번 정보 볼게요. 아닌가? NPC 아니죠, 이 사람? 뭐지? 이 사람 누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번 볼게요. 퀘스트 있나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그 뭐지, 이제 퀘스트를 받아야 되니까 토람온라인은 퀘스트를 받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하는 건데, 보시면은 대화한다. 나는 말이야, 아주 예전에는 남쪽에 있는 사원쯤에서 가게를 하고 있었는데 몬스터가 늘어나는 바람에 이쪽으로 이사 왔대. 예전 가게 지금 창고로 사용하고 있대요. 아, 고마워. 그럼 무슨 일 있으면 부탁할게. 아, 알겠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제 어떻게 되나 이렇게 나갈게요. 그냥 나가서, 아, 잠시만요. 이거 다 이거 기억을 해야, 그래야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무조건 화살표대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화살표대로 가서 들어가서 어떻게 하냐면, 이제 어떻게 플레이가 하냐면, 이제 들어왔어요. 지금 들어왔죠? 여기로 가세요. 여기로. 이 사람한테 물어볼까요, 한번? 방어 개조를 어떻게 할까 고민이네. 방어 개조? 옷이나 갑옷을 한 번만 아, 그렇구나. 아, 스크립트예요, 여러분들. 스크립트고.
자, 나갈게요. 나가서, 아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공략법이 잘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이거 다 다시 화살표대로 갈게요. 여러분들 나가래요. 일단 나가가지고 보시면은 풍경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풍경 한번 보세요. 풍경 한번 보시고 이렇게 스크롤을 이렇게 하면은 풍경이 저절로 되어 있습니다. 이 사람 누구야? 이 사람 누구지? 오, 뭐야? 뭐야? 깜짝이야. 사람들 나타나나봐요, 여러분들. 지금 사람들 낚시하고 있고, 여기 보시면은 뭐하고 있지? 낚시하고 있는데요? 낚시하고 있고, 낚시하고 있고, 오, 엄청 신기해. 오, 진짜 신기한데, 여러분들? 낚시하고 있고, 오, 대박. 갈게요. 지금 갈게요, 지금. 아, 진짜 지금 두근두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어떻게 또 RPG가 지금, RPG 상태가 지금 벌어지는가? 지금 펼쳐지는가? 그에 대한 그게 바로 토람 온라인이 아닌가. 보세요, 퀄리티 보세요, 여러분들. 와, 와, 퀄리티 진짜 끝내준다, 진짜. 와, 끝내주지 않아요, 여러분들? 와, 진짜, 와, 이게 게임이지. 와, 여러분들 끝내주네, 진짜. 와. 자, 가겠습니다, 이제. 와, 와, 환상적인 세계. 와, 와, 대박. 와, 이런 세계 올 줄이야. 와, 여러분들 감탄하세요, 여러분들. 감탄하시고, 자, 갑시다. 지식의 여신 스피노 소피스 로이즘 다음. 일부러 오시게 해서 죄송합니다. 저 그대로 잠시 동안 움직이지 말아주세요. 얼굴 바라보면서 이제 신기한 분이시네요. 이 마을 어떤 종족 사람들과도 물론 저희 신들과도 다른 거거든요. 다른 것 같아요. 이 세계에서 당신이 기억하는 중 제일 오래된 장소 어디죠? 점점점. 모르겠어요. 기억이, 어머, 기억이 이 세계에 대한 게 기억이 나지 않는 시간이 뭐라고 해야 할지. 하지만 그런 상태로 이제부터 시작할 몸에 지장이 생길지도 모르겠어요. 괜찮다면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만 들어보시겠어요? 아, この世界は昔の私の先祖たちが作りました。そして今から数昔の話ですよ。あ、話ですか。あ、それは私の世界ですよ。あ、카미노 세카이노 오카네가 아니 소시테. 뭐라는 거야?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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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다 skip해 그냥. Skip. <laughs> 그냥 다 skip. 그냥 다 skip할게요 여러분들. 쓸데없는 소리예요. 그냥 다 skip. 아, 다 skip. 아, 예. 카우스 지협으로 가보시면 어떨까요? 용이 쏟아났는데 알 수 없는 현상이 있어가지고 엿볼 수가 있대요. 볼 수 있대요. 이제 몬스터 습격당해가지고 신경 쓰이는데 카우스 지역 조사하시고 저에게 보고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아, 지역에 가시기 전에 네 가지 파에 대해서는 알고 계신가요? 스트라이크 파 뭔가 외에도 여러 지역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이 마을 근처에서 캠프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 알겠어요. 아씨. 음. 아, 화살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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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살표 어딨어? 와, 씨. 화살표 찾았는데. 와, 일단 풍경을 한번 봐니까, 와, 대박이네, 이거. 와, 이거, 씨. 와, 이거 제가 서 있는 거 지금. 와, 진짜 quality 진짜 끝내준다. 와, quality 끝내주죠, 여러분들. quality 끝내준데, 지금 화살표가 있는 대로 가야 되는데, 지금 꽤 따랐어, 지금. 지식이 이었으니, 목표 확인. 유민 캠프에서 정보를 모으라는데요? 정보를 모아야 되니까 지금 들어가고, 지금 여기서 나가야 되니까 지금 여기 여신이 있죠? 여신이 있고 지금 여기서 나가는 길이 저건가 봐요. 저 포탈인 것 같은데 golden challenge? 이거 뭐야? 이거 뭔지 모르겠는데 이거 나가야 되는 건가? 나가는 건가요? 아, 이거 뭐 만드는 거고. 아씨, 어떻게 하지? 이거 액션. 아니, 액션이 아니라. 아씨, 여기 나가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 나가야 되니까 일로 가서 여기로 갈게요, 여러분들. 나가서 나가야 되니까 저 화살표대로 이제 가가지고 이제 또 화살표가 나오면은 그쪽으로 가는 거나 봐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이제 게임이 또다시 시작되고 이제 화살표대로 가서 이제 오, 나왔다. 화살표 지금 나왔죠? 지금 유저들 많이 보이네요. 지금 유저들 많이 보이고 지금 뭐지? 화살표대로 지금 가야 돼. 지금 가서 이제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지금 몬스터를 또 잡나봐요, 여러분들. 또 어제는 쥐랑 박쥐 나왔는데 오늘은 또 뭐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무기는 제가 바꾸고 그 다음에 칭호까지 지금 다 꼈어요. 지금 칭호까지 다 꼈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되냐 이제. 아, 진짜 궁금하네. 이게 고렙이 200레벨까지 가야 된대요. 그러면 200레벨까지 가면은 여러분들 이거 그 토람온라인 거의 정점에 올랐다고 보시면 되는데, 200레벨까지 가는데 200레벨까지 제가 200레벨까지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니까 중간에 뭐가 막히면은 200레벨까지 못 가는 거고, 중간에 안 막히면 200레벨까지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럼 화살표대로 갑시다. 지금 화살표대로 가고, 뭐 나왔어요 지금. 뭐야 저거. 저 잡을게요. 저거 잡을게요. 오, 뭐야 이거. 라바카래요 여러분들. 스킬 쓰고 리스트. 오, 빨리 잡자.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 깜짝아. 무슨 양 같은 거 나왔어요. 뭐야 이거 해파리야? 해파리 아니에요? 뭐야 이거 씨. 버섯인가? 버섯 잡을게요. 오 씨, 뭐야 이거 100레벨이에요 여러분. 100레벨이에요. 오 씨, 100레벨이야. 깜짝아, 100레벨인데? 100레벨, 100레벨, 100레벨. 오오오, 액션 취소, 취소. 액션 취소. 오, 이거 잡을게요. 이거 잡을게요. 오. 아, 그렇지. 아, 깜짝아. 오, 또 나왔어. 또 잡을게요. 씨. 와, 겁나 신기하네. 또 잡을게요. 이거 또 지금 라바카 잡을게요. 라바카 지금 스킬 써가지고 쓰고, 그렇지. 지금 데미지 876. 리스트. 오케이. 또 잡고, 오. 프레시 스텝 쓰고, 그 다음에 이거 뭐지? 공작인가? 이 공작이에요? 이 도도새 아니에요? 뭐야 이거. 액션. 저도 잡을게요. 와, 지금 다 잡을게요 지금. 와, 이거 겁나. 오, 뭐야 이거. 애벌레인가? 뭐 애벌레 같은 거 나왔어요. 오, 잡을게요. 이것도 씨. 또 잡고 지금 레벨업 해야 하니까 여러분 지금 레벨업 해야 돼요. 지금 레벨업 해야 돼가지고 지금 오, 이거 중반 가니까 재밌는데요 여러분들. 이거 몬스터 지금 잡고 지금 뭐 몬스터가 막 이상하게 막 튀어나와요. 그러면 저 새는 1레벨, 지금 1레벨이니까 경험치 별로 안 좋아요 여러분들. 이거는 잡아봤자 경험치 안 좋아요. 이거는 지금 피코라는데 지금 경험치 별로 안 주니까 라바카를 많이 잡아야 되죠. 라바카를 또 잡을게요. 와, 이거 라바카 잡고 그 다음에 퀘스트 깨러 가는 거야 이거를. 오, 뭐야. 하마도 아니고 뭐야 이거. 지금 스킬 써가지고 잡아야 되는데, 오, 잡았다. 지금 레벨업 했어요. 또 지금 스킬이 안 들어가면은 이게 데미지가 안 입나봐요 여러분들. 그래가지고 스킬을 무조건 써야 되나봐요. 스킬 쓰고 그 다음에 액션 리스트. 그러니까 소비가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렇게 지금 물약이 없는 상태가? 아니지, 지금 계속해서 잡아줘야 돼요. 왜냐하면 레벨업을 해야 하기 때문에 레벨 20 들어가서 그 다음에 다음 던전을 넘어가나 봐. 이게 지금 물약이 없다는데 지금 아이템을 지금 해서 지금 아이템 해서 지금 소비 도구 해가지고 되냐, 이거를 좀 먹어줘야 하니까. 아, 물약이 없어 지금. 물약이 없어가지고 그냥 기본 공격 할게요. 지금 기본 공격하면 좀 느린데, 아씨, 역시 느려. 데미지가 안 입어요. 큰일났다 씨. 그냥 넘어갈게요. 그냥 스테이지 넘어가니까. 아, 물약을 챙겨야 하는데, 아씨, 지금 이게 지금 넘어가야 돼요. 지금 넘어가야 돼. 데미지 입으면 큰일 나니까 넘어가니까 지금 물약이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상점에서 물약을 사야 되는데, 아, 큰일 났다. 빨리 넘어가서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지 넘어가서 이제 상점에서 이제 물약 좀 사고 스킬 이용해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플레이를 하나봐요, 여러분들. 이렇게 플레이가 하다 보니까 뭐 이상한 거 나왔어요. 지금 이거 뭐야 이거? 공룡 같은 거 나왔는데 여러분들? 공룡 같은 거 나왔는데 지금 일단은 캐릭터 이걸 찍어야 돼요, 여러분들. 찍어야 하니까 더 강하고 그 다음에 캐릭터 강화하고 30, 30, 40 강화한 다음에 성장 확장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뒤로 하고 그 다음에 장비를 이제 바꿔줘야 하니까, 아니다, 기다려봐. 저 공룡은 렙이 몇인가? 공룡 같은 거 나왔는데 6이네요. 레벨 6이면은 잡을 수 있어요. 이미 잡을 수 있고 경험치 별로 안, 37%죠 지금. 37%인데 양도 잡고 지금 안 올라와요. 경험치 안 오르는데 이거 파밍하는 거 같은데 이거 파밍 아닌가? 아씨, 왜 이렇게 경험치 안, 아, 별로 1% 올랐어요 지금. 와, 뭐야 이거. 몇 마리 잡아가지고 이거 하나보다 아래 그, 아, 별로 안 줘요. 아, 별로 안 주고 지금 왔다. 지금 왔어요. 지금 왔어. 얘한테 물약 사는 거나 봐요 여러분들. 몽골인 것 같은데, 몽골? 몽골 NPC도 있어요 지금. 어, 그렇구나. 예? 지금 물약 사야 돼. 물약. 지금 물약 사야 하니까 지금, 아, 물약이 없는데 일단 물약 사는 데가 어디지? 아, 물약을 사야 되는데 지금 아, MP 물약이 지금 없어가지고 아, 지금 이거 다 잡고 얘를 다 잡아서 지금 1%가 오르잖아요? 그러면 레벨업 하는 거야. 이거를 레벨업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제 이렇게 해서 액션 한 다음에 계속해서 이렇게 지금 39%, 지금 39%고 지금 6레벨 지금 나왔죠 지금. 그러니까 얘네를 다 잡아서 1레벨 올리는 거나 봐 이게. 와, 진짜 힘들겠다 이거. 딱 그런 거 같은데 여러분들 그런 거 같아요. 딱 보니까 공룡 같은 거랑 뭐 이거 뭔지 몰라도 거미인가? 거미를 잡아가지고 거미 같은데 이거? 거미 잡아서 와씨, 와 게임 이거 뭐야 이거. 39%에서 지금 41%에 지금 퀘스트 봐, 퀘스트 봐, 퀘스트 무조건 퀘스트 보고 지금 용가죽 모으라는데 용가죽 지금 뭐야. 아, 기다려봐. 아씨, 퀘스트 단단한 용가죽 2개 수집. 하나 지금 소지하고 있으니까 용가죽을 하나 더 소지하는데 여러분들 그러면 화살표가 또 어디 있는 거야? 아씨, 화살표 또 어딨지? 화살표를 지금 찾아가지고 화살표대로 가야 돼요 여러분들. 여기 천지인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오, 얘네한테 지금 몬스터를 잡아가지고 지금 아이템을 얻으라는 것 같은데 지금 그런 것 같아요. 지금 액션 취해가지고 지금 할게 지금 아닌가? 얘네 잡으면 이제 1%씩 오르니까 아씨 뭐지? 와, 얘네 잡는 게 아니라 지금 아, 고수문이 있어야 하는데 이거. 오, 됐다. 됐어요 여러분들. 됐어. 됐고 액션하고 다음 다 스킵해서 다시 퀘스트 눌러야 돼요. 다시 퀘스트 눌러서 지금 어디 또 가야 되나 봐요 지금. 물약 상점 있어야 하는데 물약 상점 뭐지? 이 사람한테 이제 퀘스트 받는 건가? 할머니한테 이제 퀘스트 받나 봐요 지금. 아, 부탁드립니다. 이야기 수백 년 전 대변동 직후의 일이야. 이때까지는 몬스터가 여기저기 대량 출몰했고 많은 사람들이 희생됐대요. 그 다음에 12기둥 신들이 다 만들어진 보석을 해서 이제 인간에게 주게 돼서 이제 최초의 마법석 푸르미엘 젬이라는 불리는 그 보석을 몬스터를 퇴치하는 부적으로 이 세계에 있는 곳에 사람들을 지켜줬다 했지. 아직 이야기가 더 있는데 계속 들은 거 다음 기회에. 예. 여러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듣고 있는 동안에 상당히 시간이 지나버린 것 같다. 카오스 지협으로 가보기로 하자. 카오스 지협으로 갈게요, 지금. 2060 주고요. EXP 2060, 지금 19레벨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19레벨 달성했고요. 지금 얼른 가야 돼요. 얼른 가서 이제 해야 되니까 갈게요, 지금. 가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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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이거 뭐야, 여기. 무슨 독버섯 나타났어요, 여러분들. 오, 대박. 와, 퀄리티 대박이네요, 여러분들. 와, 퀄리티 대박이고. 화성인가요? 와, 여기 화성이에요, 여러분들. 와, 뭐야, 여기. 와, 여기가 카오스 지협이래요, 여러분들. 와, 용 만나러 막, 용이 여기서 나타나나 봐요, 이제. 와, 대박이네. 오, 조사, 조사. 조사해야죠. 와, 대박이다. 와, 이거 뭐야, 여기. 와, 우와, 씨, 퀄리티. 오, 뭐야, 여기. 오, 대박. 와.